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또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자, 아, 지난주로 아, 우리는 길었던 모세의 축복 시리즈를 마침내 끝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새로운 말씀으로 또 우리 정리를 좀 하고 이제 다음 주나 아니면 그 다음 주부터 이제 여호수, 여호수아 시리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clears throat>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에서 칠, 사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음, 제목은 어떻게 잡았냐? 아무 의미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네, 소제로 흔들리지 않는 사역자라고 한번 잡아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혹시 야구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야구를 참 좋아합니다. 어, 평소에는 운동을 안 하는데 거의 숨쉬기 운동만 하는데 <laughs> 무슨 야구 모임이 있다 그러면 거기는 꼭 나갑니다. 네. <laughs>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나마도 이제 기회가 없어졌지만 하여튼간 야구를 참 좋아하는데 미국 프로 야구도 좋아합니다. 뭐 류현진이나 뭐 이런 한국 선수들이 샌디에고에도 또 있죠. 네. 그래서 한국 선수들이 뛰는 것을 보는 것도 좋아하고 또 한국 프로 야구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미국에 있으면 또 이제 한국 야구는 또 실시간으로 보는 것도 어렵고 또 미국도 그렇고 이 야구 경기가 세 시간 이상 되다 보니까는 아, 이제는 경기를 풀로 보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아쉬운 대로 가끔 하이라이트만 보곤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지난 목요일 날 제가 한국의 에스에스지와 두산과의 경기에서 재미있는 경기 상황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하이라이트를 보는데 아주 묘한 상황이 일어났더라고요. 네, 어떤 상황이냐? 연장 십일 회 말 두산, 뭐 이거 야구 룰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하여튼간 연장 십일 회 말 두산이 원아웃 만루 상황에서 일 루, 이 루, 삼 루에 이제 주자가 꽉 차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영 대 영으로 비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타자가 좌익수 앞 외야의 좌익수 앞 끝내기 안타를 쳐서 경기가 그대로 끝나나 싶었습니다. 네, 이제 연장 십일 회 말이니까는 누가 먼저 하나 점수를 올리는 팀이 그냥 그 순간 끝나거든요. 네, 축구에서 이제 골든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타자가 끝내기 안타를 쳤을 경우에 삼 루 주자가 그냥 홈인해서 홈플레이트를 밟으면은 점수가 득점이 돼서 자동으로 경기가 끝이 납니다. <clears throat> 설령 뭐 이 루나 삼 루에 주자가 한 명 있었을지라도 그 다음 루로 주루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런데 만루의 상황, 즉 일 루, 이 루, 삼 루의 주자가 꽉 차 있었고 타자가 안타를 친 경우에는 좀 상황이 좀 다릅니다. 설령 끝내기 안타가 나왔을지라도 일 루, 이 루, 삼 루의 모든 주자들은, 그러니까 삼 루 주자, 삼 루 주자는 어차피 득점을 해야 되니까 홈플레이트를 밟았겠죠? 그런, 그러면은 일 루와 이 루와 그 다음에 타자, 안타를 쳤던 타자는 반드시 자기가 가야, 거쳐야 하는 삼 루, 이 루 주자는 삼 루 베이스를 밟고 일 루 주자는 이 루 베이스를 밟고 안타를 친 타자는 바, 반드시 일 루 베이스를 밟아야 됩니다. 왜냐면 루상에 주자가 꽉 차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무적으로 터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것은 뭐랑 맞, 어떤 경우랑, 음, 비유할 수 있냐면은 주상에 주자가 아무도 없어요. 근데 타자가 홈런을 쳤습니다. 그럼 솔로 홈런이죠? 그러면 이제 일 루를 거쳐 이 루, 삼 루를 거쳐서 홈으로 들어와요. 그런데 홈런을 쳤더라도 홈으로 들어와서 반드시 홈플레이트, 그 오각형의 홈플레이트를 밟아야 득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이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 근데 예, 옛날에 막 홈런 쳤다고 좋아해서 선수들이 막 환호하고 막 그러다 홈플레이트를 밟지 않고 그냥 더그아웃으로 들어가, 들어가가지고 <laughs> 그냥 아웃 처리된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종종은 아니지만, 예. 미국 프로야구도, 야구에도 있었고, 야구사를 보면 참 재밌는 게 많은데, 뭐 한국 야구에도 있었고, 그런데 두산의 주자들이 끝내기 안타가 딱 나오자 승리에 도취돼서 삼 루 주자는 일단 점수를 내니까 홈플레이트를 들어왔어요. 그래서 근데 타자랑 일 루 주자, 이 루 주자는 다음 루를 가지 않고 막 좋아서 팔짝팔짝 뛰기만 했어요. <laughs> 네. 그런데 그 사이에 그 룰을 간파한 에스에스지의 코치진들이 사인을 보내가지고 선수가 재빨리 공을 보내서 일 루 주자와 이 루 주자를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한순간에 더블 플레이가 된 겁니다. 더블 아웃이 된 겁니다. 그리고 심판은 이를 공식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어이없는, 그래서 한동안 참 굉장히 두산 선수들도 혼란스러워하고 중계진도 처음에는 어 이거 게임 끝인데 막 이러면서 혼란스러워했고 우왕좌왕 했는데 심판이 이제 마이크를 잡고 사심이 모여서 회의한 끝에 마이크를 잡고 일 루 주자, 이 루 주자가 아웃이다 라고 공식적으로 마이크를 잡고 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상황을 보고 루, 야구 룰에 좀 잘 알고 있던 어느 그 네티즌이 댓글을 단 글이 있는데 굉장히 <laughs> 인상이 깊었습니다. 뭐냐면은 이거는 끝내기 안타가 아니라 안 끝내기 안타가 되었네, 이런 얘기였습니다. 예, 이, 이 글을 보고 참 댓글을 보고 빵 터졌는데 안, 안 끝내기 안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야구사에 있어서 결코 흔하지 않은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생중계로 보진 못했지만은 하이라이트로 보면서 야, 별일이 다 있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어느 관중이 또 일침을 이제 댓글에 남겼는데 결국 끝까지 자기 임무, 즉 룰이죠, 룰. 자기 임무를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냉정하지도 못하였으며 최선도 하지 못한 두산 선수, 선수들이 경기를 끝내지 못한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재밌죠? 네. 아주 흔하지 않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자, 오늘 본문에 사 절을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자, 오늘 이 사 절 말씀은 제가 이천십오 년에 어, 부교역자로 사역할 당시에 제, 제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당시 저는 말씀을 이해하고 이천십오 년이면 제가 아마 강도사 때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당시 저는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면서 좀 설교 시간에 당당하게 선포를 해야 되는데 그때만 해도 좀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한 제가 평균 한 달에 한 번 정도 수요 예배 설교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음, 설교 원고를 작성할 때마다 주석과 주해 서, 서적들에 대해서 지금보다 많은 의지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을 한 거를 여러 자료들을 참고해서 내 나름대로 소화하지 못하고 그냥 기존의 주석과 주해에 나온 해석들에 더 많은 의지를 하였, 하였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자신이 없었죠. <laughs> 네, 확신이 없었고, <laughs> 네, 그리고 내가 하는, 내가 어, 나름대로 소화했다고 하는 그 해석들이 과연, 예, 진짜 하나님의 메시지인 인 것인가, 막 이런, 예, 좀 자신감이 없, 영적으로 많이 좀, 어, 마인드가, 어, 부족하였던 것이죠. 네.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천십오 년 칠월 말 당시 이 말씀을 받고 저는 처음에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왜냐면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뭐 목사가 되고자 하는 마음도 없었고 되기도 싫었고 <laughs> 네. 그래서 신학 공부도 정말 힘겹게 겨우겨우 공부 자체도 어려워가지고, 예. 전공이 제가 음악이었는데 이 신학을 학부 때부터 하지도 않았고 대학원 때 하려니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네. 그 리포트만 막 천 페이지 이상 줄구장창 썼습니다. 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학자 타령이신가 라는 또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 한 육 년이 지난 지금 이제 이 말씀을 돌아볼 때 저는 참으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목회 방향을 잡으면서 주제성구로, 제 목회의 주제성구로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을 꼽았습니다. <clears throat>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네. 이 말씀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또 기회 되면 하기로 하고, 일단 저의 목회 방침에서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대로 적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 제가 전혀 의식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예, 놀라웠습니다. 지금 다시 봐도 야, 사 절 오늘 본문 보면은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이랬는데, 제가 주제 성구로 삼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말씀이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아요. 약점을 담당하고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뭔가 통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소름이 좀 돋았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로 곤고한 자를 어떻게 말로 도와줄 줄 아시고, 자, 곤고한 자란 여기서 어, 영적으로 뭐 많이 지친 자라고도 할 수 있고, 혹은 삶의 무게나 죄의 무게에 눌려있는 사람들이라는 음, 해석이 가능합니다. 즉, 제가 사역하고자 하는 방향이 구체적으로 제가 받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명시되어 있었었고, 저한테 그렇게 주신 거죠, 방향을. 저는 또 이를 의식하지는 않았지만 목회 방향, 방향과 사역 방향의, 방향의 일환으로 정한 주제 성구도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이에 부합하는, 부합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과연 하나님의 계획은 조금의 빈틈도 없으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계획해서 딱 정한 걸로 생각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큰 틀 안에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렇게 움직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저는 어 가끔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올리기도 했는데 어 온라인 사역에 집중하면서 이제 코로나도 막 심해, 심해지고 이러니까 이제 온라인 사역에 집중하면서 성경과 함께하는 인문학 세상 읽기라는 성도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고도 작성하고 또 영상도 만들고 있는데, 이를 위해서 지금까지 지난 일 년 동안 열 권이 넘는 인문학 서적들을 공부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열 권이 넘어, 넘어요. 지금 한 서너 권 다 읽었고 나머지 이제 거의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읽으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 평소 공부를 참 무척이나 하기 싫어하는 저에게는 절대로 <laughs> 네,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제, 저도, 저도 제가 하기 싫은 건 절대로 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뭐 속도는 조금 느릴지언정 뭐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있다 보니까 속도는 좀 느릴지언정 지금까지 꾸준하게 포기하지 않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뭐, 아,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하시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거는 정말, 예, 기적입니다. <laughs> 네, 이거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끈기가 아니면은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제, 저 스스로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뿐만 아니죠. 저는 또 음악 박사 과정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공부하게 하셨는데, 자, 디엠에이 과정이라고 Doctor of Music Arts라는 과정을, 프로그램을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뮤지컬을 이제 전공으로 하고 있는데, 총 박사학위 과정이 칠 학기입니다. 칠 학기 삼 년 반인데, 그것도 이제 제대로 이제 논문 심사가 통과되면은 이제 삼 년 반인 거죠. 네. 그 중에서 이제 사 학기가 끝났고, 이제 이번 가을에 오 학기로 접어듭니다. 아, 이것도 너무나 힘들고, 이제 논문이 이제 들어갔습니다. 논문이. 그래서 사 학기째 학기 내내 이제 제가 이제 첫 학기 때부터 준비를, 논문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조금씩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사 학기 때 일 차 초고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다른 분들은 아직 못 끝내, 이제 막, 예. <laughs> 그런데 이거는 제 전공이잖아요. 전공 분야였잖아요. 학부 때. 그러면서 참, 예, 쉽지가 않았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제로 하는 연주곡과 가끔 제가 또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데 연주곡과 또 뮤지컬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마리아를 테마로 한 지금 뮤지컬을 하나 지금 이제 거의 끝냈고, 완전히 끝냈고, 이제 pre-production 과정을 이제 가야 되는데 잠시 지금 <laughs> 쉬고 있습니다. 방학이라. <laughs> 방학 중에 이제, 이제 세팅을 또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하여튼 그런데 이렇게 이 박사 음악 과정 공부하는 것도 사실은 제가 공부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었어요. 이 년 전인가요? 코로나 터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 됐잖아요. 네, 아파트 안에 갇혀가지고.
그러니까는 멀뚱멀뚱 노느니 뭐하냐. 그래서 곡이나 쓰자. 그래서 음악을 하나씩 만들어서 올리면서 같이 이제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지인들과. 그런데 그거를 학교에서 음악을 듣고 공부해라. <laughs> 당신 공부하시오. 예. 장학금 주겠다. 공부해라. 그래가지고 장학금 주겠다니까 공부를 한 겁니다. 돈 안 드는, 안 드니까. 놀면 뭐하나 <laughs> 싶어서 진짜 요즘 뭐 놀면 뭐하니가 유행이던데 놀면 뭐하나 그래서 음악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네, 신학 박사 공부를 하기에는 너무 부담이 크고 뭐 장학금 주겠다는 것도 없고 <laughs> 음악으로는 주겠다니까 네, 하게 된 겁니다. 그것도 자의반 타의반으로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저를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하도록 하셨고 이제 이를 통해서 말씀에 대한 깊이를 더하게 하시면서 또 새로운 방법으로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고 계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최근 몇 주 동안 저는 참 어, 마음이 좀 우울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니까 좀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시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뭘 해도 보잘것없어 보이고 제가 예, 뭘 해도 막 덧없어 보이고 이거 뭐, 아, 이거 해서 뭐 의미가 있나? 네, 이런 생각이 들을 때가 이거를 내가 지금 왜, 뭐, 왜 하는 거지? 막 이런, 네, 다 모든 걸 내려놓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시기에 다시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 자신을 돌아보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하는 이유도 있었습니다. 왜요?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네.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들을 수 있도록 나의 귀를, 영적인 귀를 열게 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미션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내 스스로 거역할 수도 없고 뒤로 물러날 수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포기할 자유도 없어요. 네. <laughs> 네. 제가 그럼에도 포기하고 무너진다면 그것은 그날로 하나님과 단절되는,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겠죠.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이제 그냥 그야말로 저의 얘기, 얘기로 끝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는지요? 꼭 목, 목회자가 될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사역 메시지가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하는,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받고 어떤 부서를 맡아서 하는 그런 획일적인 활동으로 나의 신앙인으로서의 사명을 다 감당했다고 단정하시면 안 됩니다. 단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각자가 개인적으로 기도와 묵상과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대일로 나에게 스페셜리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게 과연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스스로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되고 말씀을 통해서 발견해야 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뭐 그 사역의 분량이나 그 내용이 다를 수는 있어요. 예, 편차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설령 남들이 정말 알아주지 않는, 남들이 보기에, 외형적으로 보기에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이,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각자 여러분들에게 무언가 개인적으로 주시는 사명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설령 그 사역이 마음에 들지 않고 <laughs> 네. 남들이 잘 알아두지 않는 일이어서 저처럼 이렇게 흔들리지 마시고, 예, 그 사명을 여러분들 각자가 잘 받아서, 예, 여러분들 하나님께 주신 능력으로 그 사명들을 묵묵히 이루어가는, 네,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